문재인 정권이 아니라면 이미선 같은 사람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비상장 주식을 가진 회사의 재판을 자기가 하고 그다음 거기를 이기게 판결을 해요.
아, 정 변호사님.
네.
판사들 박봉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었어요?
무슨 판사가 박봉이에요?
아니, 옛날에요.
박봉은.
저는 옛날에요. 판사 박봉이라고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변호사에 비해서 박봉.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판사가 박봉인데 이 박봉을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요. 여러분 박봉 아니에요. 이거 하나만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23번 뉴스 먼저 보겠습니다. 헌법재판관 7인 평균 재산이 27억. 근데 왜 7인이에요? 아, 문형배가 7인에 안 들어갔구나. 여러분 재산 27억, 문형배는 15억 4천인데요. 여기에서 누가 제일 많죠, 정 변호사님?
아, 지금 현재 이미선이죠.
저기 이미선인가 하는 여자.
이미선. 75억 2366만 원. 네네.
여러분 판사들요 박봉이라고 자기들끼리 얘기해요. 진짜예요.
이미선이 돈 많은 이유가 뭐예요, 지금?
주식.
그렇죠. 이미선 남편이 이충진이라고 제 대학 후배지 않습니까? 제가 잘 알아요. 청주고등학교 나온 친구인데. 이미선이나 이충진이나 둘 다 그렇게 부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판사 월급이 그래도 웬만한 공무원 월급보다 많지만 둘이 돈을 모아갖고 지금 20몇 년 하면서 70억을 모을 수 있습니까? 절대 불가. 그럼 어디? 중간에 이충진이가 변호사를 해서 변호사비를 변호사 월급을 많이 받아서 그것도 no. 그럼 뭡니까? 지금 문제가 된 비상장 주식 때문에 재산이 저렇게 늘어난 거 아닙니까?
네, 여러분 저거 보세요. 저기에 이미선이라는 사람이 저 정도 금액을 갖고 있는데 저것도 바로 이상한 판결로 이상한 주식으로 했다라는 걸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더구나 그 비상장 주식 사건의 재판을 자기가 맡았다는 거 아니에요. 회피해야 될 사건을.
그러니까 저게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이 안 된 저런 이미선 재판관 같은 사람이 우리 대한민국 헌법재판소 재판관이라는 것 자체가 부끄럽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미선 같은 경우는 사실은 판사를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정말로 이거는 윤리에도 어긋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은 꼭 이 사건이 아니고서라도 이미 본인이 나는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될 자격이 없다. 그래서 사양을 하거나 취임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 양심이 없으니까 취임한 거죠.
여러분 저 금액이 판사 봉급 박봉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저거 박봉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런데 왜 박봉이라고 얘기하냐면요. 판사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 재판장, 판사를 그만두고 나가서 변호사가 되면요. 어마어마하게 로펌에서 받거든요. 저 돈은 돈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우리는 지금 돈 버는 거 아니야. 명예야. 지금 우리가 돈 안 벌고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퇴직하고 로펌 가서 많이 벌 거야. 지금은 우리는 봉사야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대요. 자, 그런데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이미선처럼 저런 식으로 돈을 번다면 저걸 뭐라고 얘기할까요? 정 변호사님, 국민들이 보면은 참 속상하겠죠?
네. 그렇죠. 저기 좌파의 저는 민낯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좌파가 그동안 원래 역사적으로 우파에 비해서 할 말이 뭡니까? 정의를 외치면서 정직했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어? 편법 쓰지 않고. 그런데 뭡니까? 앞장서서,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사실은 어떻게 이미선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됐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문재인 정권이 아니라면 이미선 같은 사람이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비상장 주식을 가진 회사의 재판을 자기가 하고 그다음 거기를 이기게 판결을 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진짜.
자, 그래서 제가 잠시 그 돈을 보고 갔는데 왜 돈을 보고 갔냐면요. 지금 이 재판관들, 뭐 판사들, 그리고 검사들 이렇게 받는 돈을 보면은 여러분 참 제가 볼 땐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어떻게 저렇게, 다른 사람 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알뜰하고 정말 그런 사람들이 이미선처럼 어떻게 이렇게 확 돈이 뛸 수 있을까? 정말 저 재주는 뭘까? 제가 지금 이 얘기하는 거는 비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 저렇게 돈이 확 뛸 수 있을까? 참 대단한 재주다. 저런 사람이 재판을 하고 있다는 게 저는 너무 화가 나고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속상합니다.